자, 이번에 평행중첩 모드가 열렸죠. 거울던전을 10층까지 뚫을 수 있게 되었는데 처음은 어느 덱으로 할까 하다가 그동안 언급만 했던 충전 타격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 덱이 제세동이랑 역장 덕에 유지력도 좋거든요. 여기서 혼자 참격으로 놀아서 딜량이 구린 알메를 빼버리고 한 달 전인가 5층 란마차 팩에서 전멸한 후 꺼내지 않은 G2 출혈덱에 중지 돈키호테를 대신 넣었습니다. 얘도 출혈을 부여하기만 하는 공매 인격일 뿐이거든요. 이 덱도 모두가 G2를 가지고 있고 저번에 안 갚은 장부도 버프가 됐으니 꽤 쓸만할 겁니다. 시작 성의도 후반 완기를 위해서 평소와는 다르게 집었습니다.
그렇게 시원하게
일단 무난무난하게 5층을 뚫어주고
보험을 들어두었습니다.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평행 중첩 모드의 특징은 애깁이 많이 모이는 것이니 호흡과 창관타 에고기프트 말고도 시너지 애깁이란 애깁은 전부 모아주는 것이 클리어의 핵심입니다. 미적 감각이나 피목과 같은 범용성 좋은 에고기프트는 물론이고 턴마다 자동으로 진동 폭발을 부여하는 포구와 진동 폭발 시 디버프를 부여하는 여러 진동 애깁들의 시너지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나중을 생각하다가 현재 불필요한 애깁들을 갈지를 않아가지고 에고기프트 파밍이 잘 되진 않았습니다. 아, 드디어 워프특급 팩이 나왔네요. 슬슬 느려지기 시작하는데 연경지수나 빨리 만들 걸 그랬습니다. 충전덱도 가중치 스킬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충전 싹 다 소모해서 엠네르게파 쏘는 인격이라던가.
효율적으로
워프 특급 팩 돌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 워프 특급, 시살시, 육창골단, 마침표 팩 등 특정 덱 전용 애깁이 나오는 팩 중에서 워프 특급 애깁 먹기가 제일 빡센 것 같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그래도 겨우겨우 하나 만들었네요. 명경 빨리 뽑아주고 호구 뽑기 실패하고
야, 설마 벌써 죽었냐?
잘했습니다.
얘는 그냥 묘목 써서 넘기겠습니다.
나라.
또 그렇게 했을 테지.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중돈의 6공명 반격을 좀 연출해보고 싶었는데 그냥 안돼 인격입니다. 그렇게 세진 않고 열심히 6공명 해줘도 별로입니다 얘는.
수감자가 되어도 훌륭하군요.
그래도 장점이 있긴 한데 안 갚은 장부의 효과로 반격 시 흐트러지지 않기 때문에 합이 밀리더라도 반격으로 어떻게든 딜을 넣을 수는 있습니다. 일반 반격의 장점을 처음으로 느낀 판이었습니다. 이제야 시간굴레를 달의 기억 한번 만들어보려 했는데 어림도 없는 것 같네요.
지금이다. 해골바가지 거미 대가리. 지금이다.
전턴에 진대토를 써서 현자 타이밍이 와있는데도 연속으로 쓴 거네요.
해골바가지 거미 대가리.
코인값 자체는 일반 3스킬 같으니 그냥 버그인 듯?
간당
중력
감자 물론
확인.
여태 본 푸문의 라이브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디렉터의 게임에 대한 일족의 철학을 보면 합성 확률 90%의 존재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랜덤성에서 오는 긴장감 또한 일종의 묘미이니 무조건이란 없다 뭐 이런.
결국 가급적 전투 중에 떠오르는
그래도 평행모드 거더는 픽돌이 날 때까지 애깁을 모으다 보니 체감이 더 센 것 같습니다.
당신의 능력 터졌군요.
특계 주작은 뭐야?
지금이다. 해골바가지 거미 대가리. 제가 팠군.
어찌어찌 10층까지는 왔는데 그래도 덱의 파워를 증명해야겠죠. 4호선 팩을 집어주겠습니다.
수감자 물론
C2 제종 체력이
달고 자
그래도 여기까지 오면서 크게 밀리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합이 딱히 밀리지는 않더라고요. 역장이나 제세동기 덕에 맞는 상황이 나와도 버틸만 했고, 중돈이야 분리 뜨면 반격에 키면 됐고, 그나마 원체 합이 약한 장로쟈가 얼음다리를 가끔 발사한 정도입니다. 솔직히 5층에서 만난 복가 김삿갓이 제일 빡셌습니다.
자,
완전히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R이스가 턴이 지나니 우정을 키면서 활약해주네요.
터졌군요. 소란이 줄었네요. 지금이다. 개골바가지 검이 대가리.
멋진 막타 샷을 노리기에는 retry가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장로쟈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한 건 했고.
그렇게 첫 평행중첩 모드가 끝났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균등한 딜량표입니다. 막상 덱을 굴릴 때는 멀파우 2스킬밖에 안 보여가지고 멀파우가 압도적일 줄 알았는데 다들 잘했네요. 이렇게 평행중첩 모드를 체험해봤는데 오래 걸리긴 했지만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아마 평균 합이 제일 딸리는 파열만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재미는 있는데 좀 피곤하긴 합니다. 자주 돌릴 것 같지는 않고 주간 보상 타먹거나 신규 인격들 던져볼 때 돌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